은비예요. 오늘은 황후의 품격 이십육 편을 해볼 거예요. 팬이신 분들 죄송합니다. 시작! 어? 딱 잡아당김. 야, 양다리 똑바로 잡아야지. 제, 죄송합니다. 공주마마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. 아니에요. 어리아가, 어리에게 사과하세요. 어마마마, 공주인 제가 어떻게 잘못하면 사과하는 거예요. <laughs> 면? 점점점. 공주 사과할 마음이 일도 없네요. 야, 양다리, 이거 다 비싼 거니까 이런 거라면 바, 저도 받지 않겠습니다. 역시 장공주마마 말이 맞았어. 조금만 잘해주면, 어, 조금만 잘해주면 기어오른다니까. 흑흑흑흑. 공주 따라오세요. 탁, 뭘 잘못했나요? 전 정말 잘못한 게 없습니다. 탁, 뭘 잘못했나요? <laughs> 들어 올림. 살살 만지며 빨리 나아라, 빨리 나아라. 방금. 사과는 아픈 마음을 치료하는 거예요. 우리 공주 배울 게 많네요. 여기까지입니다. 이 편을 기대해주세요. 그럼 안녕!